더본코리아 백종원 대표가 개인 주식을 담보로 120억 원을 대출받았습니다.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기준 백 대표는 보유 주식 92만 337주를 담보로 담보대출 20억 원, 한도 대출 100억 원 등 총 120억 원 약정을 체결했습니다. 더본코리아 측은 이 중 100억 원은 백 대표의 사재 출연 자금으로 가맹점과의 상생위원회 운영 및 안건 실행 비용에 순차적으로 쓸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공시에 따르면 담보대출은 NH투자증권에서 20억 원, 한국증권금융에서 한도대출 100억 원 형태로 약정한 것으로 보도됩니다. 업계는 백 대표의 이번 결정이 가맹점 신뢰 회복과 상생 의지를 보여주려는 조치라고 해석합니다. 회사 측은 한 분의 점주도 두고 가지 않겠다는 취지의 의지 표현을 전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. 이상 모든 이슈와 뉴스가 모인 곳 모이뉴였습니다. 구독하셔서 매일 새로운 이슈와 뉴스를 만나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